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숨을 곳은 있습니다. 열차가 오기 전에 잽싸게 노란선 밑에 공간으로 숨으면 됩니다. 거긴 사람 하나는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당신이 백 킬로그램 이상의 거구일 경우는 책임 못 지지만 공간이 있습니다. 거긴에 왜 공간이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은 만들 때부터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것입니다. 만에 하나 사람이 추락했는데 열차가 오고 있을 경우 거기 숨으라는 철도 공사 측의 따뜻하고 현명한 배려인 것입니다. 여기서 유의할 것은 반드시 귀를 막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열차 바퀴 소리는 되게 커서 특히 밑에서 들으면, 들어본 적은 없지만 그렇다고 합디다 그대로 들으면 설마 고막이야 파열되겠습니까마는 하여간 귀에 안 좋다고 합디다. 그리고 열차 밑에 숨는다는 것은 다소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열차와 철로와의 공간은 고작 삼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사람이 들어갈 수는 있지만 기차 밑에 각종 기계 장치에 찢겨 죽습니다. 전에 타임머신에서 열차 밑에 깔리고도 산 사람이 나오긴 했는데 그 사람은 무지무지하게 날씬해서 산 거고 보통 사람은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권장할 것은 못 됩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의 성과를 확인한답시고 열차에 뛰어드는 짓은 하지 마세요. 도움이 됐나요? 그럼 이만. 저번 문제 제기의 회신 원래 용도가 그것이 아니라는 뜻으로 보낸 거였는데 이해를 잘못하셨나 봅니다. 이번 내용 추가하기 또 숨을 곳은 상대식 승강장에서의 선로와 선로 사이 기둥에 있는 손잡이를 잡으시면 됩니다. 이 손잡이는 유사시에 사용하는 것으로 작업 인부나 역무원분이 간혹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 제기가 올라왔는데요. 제가 말한 것은 상대식 승강장이 아니라 섬식 승강장이거든요. 태그가 먹힐런지 모르겠군요. 하여간 섬식 승강장은 폼 반대편은 벽이기 때문에 열차가 올 때 숨을 곳이 폼 아래밖에 없습니다. 거기가 숨는 용도로도 쓰인다고 분명히 제가 어떤 잡지에선가 책인가에서 봤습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